레지드래고는 처음으로 등장하며 엘리트 레이드에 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.
유하.
말쓰면 가능하다. 긴급속보입니다. 새로운 엘리트 레이드 배틀이 등장합니다. 레지드래고가 드디어 찾아옵니다. 트레이너 여러분, 드래곤 타입 포켓몬과 승부하시는 걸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엘리트 레이드에 레지드래고와 배틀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레지드래고는 처음으로 등장하며 엘리트 레이드에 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. 3월 11일 토요일 11시, 14시, 17시에 레지드래고가 등장합니다. 시간 제한 리서치도 등장하는데 엘리트 레이드를 완료하면 트레이너들의 한정 시간 제한 리서치도 등장을 하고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이 리서치 과제를 완료하면 레지락의 사탕, 레지아이스의 사탕, 레지스틸의 사탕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엘리트 레이드는 무엇인가? 엘리트 레이드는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로 현장에 직접 가서 배틀을 해야지만 그 배틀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엘리트 레이드에서 승리하고 레지드래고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엘리트 레이드는 현장 배틀이기 때문에 remote raid pass 같은 걸 사용할 수 없습니다.